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십 년 동안 한전이 발주한 전기공사를 협력업체 직원 몇몇이 마음대로 주물러온 사실이 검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입찰 과정을 조작해주는 대가로 공사 업체들로부터 백억 원이 넘는 뒷돈을 챙겼고, 흥청망청 쓰고도 남는 돈을 보관하기 위해 금고까지 마련했습니다. 먼저 김철원 기자입니다.
전기공사 업자들 사이에서 한전이 발주하는 공사는 사활을 걸어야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익률이 높은 데다 한번 낙찰받으면 해당 지역의 공사를 이 년 동안 독식할 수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오천 대 일을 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검찰 수사 결과 이 한전 입찰 결과가 십 년 동안이나 조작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한전 KDN의 위탁을 받아 입찰 프로그램 유지보수 업무를 맡은 전산업체 직원들이 독자 프로그램을 개발해 한전의 입찰 정보를 빼내왔던 겁니다. 이들이 개발한 프로그램만 있으면 집에서도 입찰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고, 본인들이 정한 순서대로 추첨번호를 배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전국에 걸쳐서 팔십삼 개 전기공사업체 총 백삼십삼 건, 계약 금액 기준으로는 공사가액 이천칠백구억 원 상당입니다.
입찰 조작을 해주는 대가로 이들이 챙긴 돈은 백삼십사억 원. 이 돈으로 집도 사고 외제차도 사고 현차를 처분할 데가 없어 개인 금고까지 마련했습니다. 이들이 지난 십 년 동안이나 입찰 조작을 하고도 들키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치밀하고 신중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뇌물 거래는 현금을 통해서만 했고, 다른 사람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호화 생활도 일부러 자제했다는 게 검찰의 설명입니다. 검찰은 파견업체 직원 네 명과 업자 두 명을 구속 기소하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전은 입찰 시스템을 전면 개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